할마다 성경읽기 디모데전서 1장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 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극률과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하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룬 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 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오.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루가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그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 이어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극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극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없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에 후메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편지는 사도 바울이 목회자 디모데에게 보냈지만, 개인적인 편지거나 목회자들만을 위한 편지가 아닙니다. 일반 성도들은 비록 그 직분에서는 목회자와 다르지만, 목회자와 본질상 동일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목회자는 일반 성도들보다 한 걸음 앞서가면서 거룩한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역할을 하고, 일반 성도들은 그를 따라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선한 싸움을 싸울 만한 믿음과 이에 걸맞은 선한 양심을 가지라고 말씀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19절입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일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를 통해 성도의 삶이 어떠해야 할지 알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성도다운 모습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자신의 탐심을 잘 다스리게 하시고, 매일 위의 것을 찾는 삶이 되도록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교회 안에서 직분을 맡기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성하여 감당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선한 싸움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힘쓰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